하나님께서는 죄를 이렇게 심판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신데요. 우리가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보다 사랑의 하나님을 더 많이 떠올리고 또 사랑의 하나님이 익숙한 이유는 이 공의의 하나님 또한 이 사랑으로 그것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서를 보시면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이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죄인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라는 이야기가 곳곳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이 본문 가운데에서도요, 계속해서 최악의 왕, 이전의 왕보다 더 악한 일을 행하였다라고 기록한 이 아합에게서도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아합에게 이 심판을 선언할 선지자로 엘리야를 선택하시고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자 합니다. 아합의 입장에서는 이 엘리야가 얼마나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요, 엘리야가 아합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아합은 그 엘리야에게 내 대적자여 라고까지 말할 정도로 이 엘리야를 싫어하는 모습을 당연히 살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또 말씀하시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일어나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이스라엘의 왕 아합을 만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아합이 내려가서 그곳에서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갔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되냐면요, 아합은 이전에 이 이십일 장 이전의 말씀에서 왕궁 근처에 있던 이 나봇이 소유한 이 포도원을 보고 탐하게 됩니다. 왕궁 근처에 있는 그 포도원이 아합이 보기에는 참 좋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봇에게 포도원을 달라고, 넘겨달라고 제안을 했죠. 그런데 나봇이 그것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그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전면에 나서게 됩니다. 결국에 힘이 없고 아무런 죄도 없고 아무런 어떻게 대항할 수도 없었던 이 나봇을 이세벨이 죽이게 되는 것이죠. 아합은 이 나봇이 죽었단 말을 듣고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이제 이 사마리아로 내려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무 힘도 없는 백성을 죽인 사건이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분명히 잘못되었다, 율법에도 어긋나고 분명하게 왕으로서 잘못된 일을 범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셨기에 엘리야를 보내셔서 이제 심판을 내리고자 오늘 본문 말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이 아합의 모습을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그가 이렇게 흉악한 범죄를 계속해서 저지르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아합의 곁에 누가 항상 등장하냐면요, 그의 아내 이세벨이 등장합니다.
아합은 이전의 왕들 같이 여로보암의 길에서 떠나지 않고, 아니 그 왕보다 이전의 왕들보다 더 악한 죄들을 계속해서 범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항상 아합 옆에서 아합을 충동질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이세벨입니다. 그런 말씀이 이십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당사자인 왕 아합에게 가장 큰 책임이 있는 것이 맞습니다. 왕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일이고 왕으로서 분명히 책임감을 가지고 자신이 올바른 결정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항상 그의 아내 이세벨로부터 흔들리고 넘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아합이 처음 등장했을 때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십시오. 열왕기상 십육 장 말씀을 보시면요, 아합이 그의 소개에 이전보다 더 악한 일을 행하였습니다 라고 소개되고 그 영향력이 계속 커지는 그 사건에 그 결정적인 소개에 누가 또 등장했냐면요, 이세벨이 등장했습니다. 아내 이세벨과 통혼해서 그와 여로보암, 그가 여로보암의 악한 일보다 더 악한 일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우상을 섬기고 여러 가지 일들이 그 가운데 벌어졌습니다라는 것을 십육 장 말씀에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아합이 만약에 바로 서 있었다면요, 아합이 만약에 올바른 왕이라면요, 그의 아내 이세벨의 잘못을 지적해야만 했습니다. 이세벨을 책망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요, 전혀 그 이유에 대해서는 묻지 않은 채 어떻게 해서 갑자기 아합을, 아합이 죽게 되었냐, 어떤 일로 아합이 죽게 되었냐, 이런 나봇이 죽게 되었냐, 이러한 질문을 하지 않은 채 자신의 이익에 눈이 멀어서 그냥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상황을 보면서 한 가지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때 항상 우리 주변에 믿음의 동역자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때로 우리가 잘못을 저지를 수 있고요. 때로 우리가 실수할 수 있고, 때로 우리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우리의 죄를 지적해주고 우리가 잘못된 길에 서 있다면 다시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가 우리 주변에 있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런 믿음의 동역자로 바로 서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시편 다윗의 고백과 같이 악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의인의 길에 서서요, 우리 주변에 넘어지고 우리 주변에 쓰러지고 우리 주변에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건져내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끔찍한 범죄 안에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합의 집안 전체를 멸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너를 쓸어버리고 다 멸하겠다라고 말하고요. 이세벨에게도 마찬가지로 말합니다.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주 끔찍한 죄에 대한 결과를 하나님께서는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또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하나님의 끔찍한 심판보다 더 놀라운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어떠한 일을 행하게 되냐면요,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을 합니다. 자, 이 모습이 우리는 어디서 많이 이러한 모습을 보셨습니까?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봤습니다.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회개했던 모습. 선지자들이 회개할 때 전형적으로 나타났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을 오늘 아합, 이 아합 왕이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평생 악을 행했던 자가 회개했던 것도 놀라운 일이고요. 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아합의 회개에 대해서 반응하신다라는 것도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마지막 말씀에 아합의 겸비함을 보시고 아합의 시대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기회가 주어지게 된 것이죠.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기회를 주시고 심판을 연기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은 누구나 심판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요, 죄인이 심판을 받지만 그 심판을 뛰어넘는 은혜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떨 때 그러한 일이 나타납니까? 하나님께 돌아서고 하나님께 회개할 때 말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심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 죄인들이 돌아설 때, 회개할 때 그것을 받아주시고 그것을 인정해 주시는 분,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세상 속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돌아가고 하나님께 말씀 안에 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아합의 모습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고요. 또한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나아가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통로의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게 하는 힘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겸손하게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직 의인들의 길에 서기를 노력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이 진리의 말씀 붙들고 오늘도 이 새벽 우리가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바라기는 오늘 귀한 하루, 오늘도 우리가 말씀에 의지하면서 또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또한 귀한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